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가 있는데요. 아주 특별한 말씀입니다.
네, 바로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그 오순절날 사건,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한 거죠.
맞아요. 그 오순절이 유대인의 중요한 절기인데 예수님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막 모여서 기도하던 바로 그날이잖아요.
그렇죠.
오늘 여기서 하나님의 그 정하신 때라든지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성령 충만은 뭘 의미하는지 이런 핵심적인 부분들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주제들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말씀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네.
이게 꼭 뭐랄까 정해진 디데이가 되면 반드시 그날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엔 다 때가 있다는 걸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그 정해진 때라는 개념을 설명하려고 과거 예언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된 예들을 막 들어요.
아, 예를 들면요?
네. 그러니까 이사야가 예언했던 임마누엘 약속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네네.
그거부터 시작해서 스가랴 예언대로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 들어가신 일, 또 이사야가 묘사한 그 고난받는 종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부활과 승천까지.
아, 정말 맞네요.
그렇죠. 이 모든 게 다 그 정해진 때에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해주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 말씀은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얼마나 정확한지 그걸 믿을 수 있다는 걸 강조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미래의 약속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남기신 약속들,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재림 약속하고 또 하나가 뭐였죠?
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성령 약속.
네, 이 말씀은 과거 예언이 다 이루어졌으니 재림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강조해요.
음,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지금 너무 편안하게 살다 보니까 어쩌면 재림이 곧 올 거라는 그런 긴박감을 좀 잊고 살 수 있다. 이런 지적도 하고요.
하긴 그렇죠.
하지만 또 저기 시리아나 팔레스타인, 우크라이나 이런 것들의 고통을 보면 하나님의 시간 개념 안에서는 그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재림이 진짜 임박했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만들어요.
아, 그래서 늘 깨어 준비해야 한다. 이런 메시지로 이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늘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재림 약속이랑 같이 주신 그 성령 약속은 예수님 승천하고 딱 열흘 뒤 오순절에 바로 이루어졌고요.
네, 바로 그 사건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이죠. 오순절 날이에요.
그날 장면 묘사가 정말 생생해요. 제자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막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고.
네, 그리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했다고요.
그쵸. 바람하고 불, 성령을 상징하는 아주 익숙한 이미지들이죠.
여기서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 구분을 하나 하는데요.
어떤 구분인가요?
오순절에 있었던 성령 강림 그 자체는 예수님 탄생이나 천지창조처럼 역사상 딱 한 번 있었던 사건이라는 거예요. 유일의적인 사건.
아, 단 한 번.
네. 근데 그 결과로 오는 성령 충만은 우리가 계속해서 경험하고 받아야 하는 거라는 거죠.
아, 그건 계속 되어야 한다.
그렇죠. 비유를 들자면 자동차 기름 같은 거예요. 한번 가득 채웠다고 끝이 아니라 계속 운행하려면 계속 주유해야 하잖아요.
아, 그렇네요. 이해가 확 되네요.
네. 그래서 성령을 근심하게 하거나 소멸시키지 말라는 그런 경고도 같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역사적 사건인 강림은 한 번이지만 그로 인해 가능해진 개인적이고 공동체적인 경험, 충만은 계속 되어야 한다. 야, 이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네. 그리고 그 계속되어야 하는 성령 충만의 가장 즉각적이고 눈에 보이는 결과가 뭐였는지 이 말씀이 아주 구체적으로 딱 짚어줘요.
그게 바로
그 부분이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는 거.
맞습니다. 이 말씀에서 진짜 주목해야 할 점이 바로 이거예요. 성령 충만의 첫 번째 증거가 무슨 뭐 엄청난 기적이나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소통 수단인 말이 변했다는 거예요.
말의 변화요?
네, 이전에는 막 비판하고 상처 주고 좀 이기적인 말을 했다면 성령 충만을 받으니까 말이 부드러워지고 지혜로워지고 믿음과 능력, 소망이 담긴 말로 바뀐다는 거죠.
와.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소망을 말하게 되는 거. 이게 성령 충만의 가장 실제적인 열매라고 이 말씀은 강조하고 있어요.
그냥 뭐 다른 나라 말을 하는 그런 현상 자체보다도 그 말의 내용, 성격, 그러니까 소통의 질 자체가 달라지는 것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그게 핵심이에요. 와, 정말 중요한 통찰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 또 약속은 정말 신실하게 이루어진다는 것, 성령 강림 사건의 그 의미, 그리고 성령 충만이 우리 삶에 가져오는 변화, 특히 말의 변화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내용들이 당신에게는 좀 어떻게 다가오시는지 궁금하네요.
네, 이 말씀은 마지막에 개인, 가정, 또 교회 공동체, 나아가서 고통받는 모든 이들 위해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를 기도하면서 끝을 맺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 이 말씀처럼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또 그걸 경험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말, 그리고 여러분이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은 과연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